어, 금방 녹아, 금방 또 내일 잘하면 갈 것도 같은데, 이, 이 정도면.
어, 우주를 만든 사람을 여러분은 뭐라고 합니까?
내일, 아, 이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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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본자, 성인.
들어가실 거죠?
조화신이죠.
네, 좋아하시, 좋아하시.
그러나 이 조화신만 가지고 이 지구가 유지가 안 돼.
아, 네네네. 네, 그 수녀님이 동영상 찍어주세요.
그러니까 내가 여기 내려와 있죠.
네.
내려가 있죠.
네.
이거는 창조했다는 거 아니야, 창조.
네. 창조.
창조만 해가지고 여러분이 되질 않아.
음, 허경,
할 수 없이 내가
내려.
어?
내려와서 여러분을 가르치는 거야.
네.
가르치러 와.
허경영, 허경.
치와. 정치를 가르쳐줘요.
네, 그쪽으로 부탁드립니다.
아, 이거 만들어 놓고 좀 살아보라고 지구에다가 비행기 줄 들어서 삼억 오천만 전에 갖다 놓고 여섯 번을 내려 갖다 놨거든.
네, 이왕 신세진 거. <laughs> 저기 느티나무 쪽으로요. 네, 느티나무 쪽으로 갑니다.
갖다 놨더니 여러분들이 인간은 늘어났는데 살아가는 방법을 못 찾아.
<laughs> 느티나무가 참 아름다워요. 느티나무 아름답고요.
알겠죠? 네.
대추나무 아름답고요.
그러니까 야, 이걸 다시 좀 가르쳐줘야 되겠다.
그 옆에, 그 옆에 완전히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.
또 뭐가 있어요?
와.